말씀이 골로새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한다라는 것. 음, 예수 그리스도, 어, 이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비밀, 즉 복음을 하나님의 비밀이다라고 오늘 바울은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밀은 공개된 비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비밀이라는 것이죠. 공개된 비밀이라는 말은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러한 말이죠. 공개는 되었는데 비밀이다. 즉 모든 이가 들을 수는 있지만 그 진리를 깨달을 수는 없는 것이다. 이런 뜻이죠. 성경에 보시면 어느 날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렇게 경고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주목하지 않는 것은 그들의 마음으로 내가 저 복음을 인해서 나의 영혼이 바뀔까라는 두려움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분명히 보기는 보아도 듣기는 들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비밀로 감추어 놓으셔서 하나님을 떠나고 회개할 줄 모르는 완악한 사람들에게는 이 구원을 비밀로 감추어 놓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비밀인 이 그리스도, 어, 이것을 깨닫는 사람 안에, 즉 이 그리스도의 복음, 이 공개된 비밀 안에는 무엇이 있는가? 음, 오늘 바울은 그것을요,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보화가 있다, 그 속에. 그리고 나서 빌립보서 삼 장에 보시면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였던 것을, 과거에 나한테 유익하였던 것, 좋았던 것, 이익이 되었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바울이 그리스도를 알고 나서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이 감추인 비밀인 복음을 그가 알고 나서 이 복음 안에 있는 보화들로 인하여 더 좋은 것을 내가 발견하고 얻었기에 과거에 있던 것을 별로 그렇게 다 쓸모없는 것으로 여긴다, 이렇게 말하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이다. 그러기에 내가 그것 외의 것들을 다 배설물처럼 여기겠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그럼 어떠한 보화가 있는가? 바울은 첫째로요, 그 안에 진리의 보화가 한없이 충만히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진리의 보화가 그 안에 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리라는 것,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이 아니라 영원 불변한 것, 이것이 진리이죠. 자연 법칙을 발견한 것, 이것을 가지고 과학자들이나 일반 사람들은 진리를 발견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진리라는 것은 영원 불변한 것으로 그리스도 안에서만 발견되어지는 차원이 다른 수준 높고 고상한 어, 그러한 것이죠. 진리는 우리의 눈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도록, 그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는 놀라운 말씀이 곧 진리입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이 진리가 풍성히 있다, 부족함이 없다라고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보화로 첫째, 이 진리를 꼽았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어, 이 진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고 또한 그 말씀을 깨닫게 합니다. 어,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두 번째 보화, 즉 영생의 보화가 그 안에 숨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생명이라고 부르죠. 영원한 생명. 어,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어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숨겨져 있는 영원한 생명, 즉 영생의 보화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기록한 것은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했어요. 그리스도 안에 이처럼 영생의 보화가 숨겨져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비밀인 까닭에 모든 사람들이 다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오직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의 백성이 아니면 이 비밀을 깨달아 알 수 없다라고 바울은 말해줍니다. 세 번째 보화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천국의 보화가 숨겨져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천국을 비유하실 때 이런 비유로 말씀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숨겨져 있는 세 번째 보화는 천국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놀라운 보화, 이 보화들이 그리스도 안에 숨겨져 있는 것이죠. 첫째는 진리, 두 번째는 영생, 그리고 세 번째는 천국의 이 보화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다. 우리는 이 세 가지의 보화를 모두 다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이 세 가지의 보화를 다 소유한 사람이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어떠한 기도를 드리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이 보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요, 우리의 보화를 이미 가지고 그 보화의 귀중함을 누리며 살아가야 됩니다. 매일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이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보화를 우리는 이미 발견했을 뿐 아니라 그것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이죠. 세상의 것이 조금 없다고 서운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 내가 그것이 나의 부분에 차지 않는다고 속상해할 필요도 우리는 전혀 없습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비밀로 감추어 놓은 이 보화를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그분의 복을 이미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 이 그리스도의 감추인 보화를 이미 가지고 있다는 감사감과 또 기쁨과 이 그리스도의 비밀인 보화를 우리를 선택하셔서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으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